자, 안녕하세요. 다들 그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고요. 자, 오늘은 지금 뭐 바빠가 정신이 없지만은 뭐 이게 또 다래가 이쪽에, 이쪽 산에 있는 게 지금 아마 뭐 밑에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막 엄청 시렵게 얼어, 얼어졌어요. 지금 얼어졌고, 그러고 지금 달린 것도 지금 이제 여기는 아주 진짜 토종다래. 그래서 지금 요 달린 거 마누라하고 둘이서 지금 열심히 따고 있는데, 아, 여기 거는 일단 오늘 여기 원래 제피가 이제 너무 많이 말라 가지고 제피 먼저 따고 깻잎들 따야 되는데 막 일이 겹쳐 가지고 엉망진창인데, 지금 일단은 제피 먼저 딸라고 마무리 지으려고 올라왔는데 와보니까 제피 너무 말라 가지고 지금 작업이 안 되고, 그래서 온 김에 지금 다래라도 이거는 여기 거는 좀 더 따갖고 가려고 지금 이제 여기도 막 물러가 막 떨어져요. 지금 많이 떨어졌어. 바닥에 많이 떨어졌는데, 이것도 또 오늘 우리 막내 딸내미가 뭐 술 담는다 그래가지고 일단 따갖고 지금 요 요렇게 수확하고 있는데, 일단은 이따가 또 다 따면은 또 여기 게 양이 얼마나 나온지 한번 집에 가서 마당에 한번 피워 볼게요. 자, 자, 이제 좀 전에 그 산에서 다래를 따가와 가지고 이제 마당에 비웠는데, 뭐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은 한 바게스, 한 바게스를 이래 소쿠리 두 개 이렇게 비웠네. 비웠는데 이게 진짜 토종이래가 너무 자라요. 이거는 잘고, 이쪽에 산에도 지금 뭐 시간이 나면 따로 갈 거는 요보다 약간 굵거든요. 토종인데 요보다는 약간 굵어요. 근데 이거 왜 잔지를 모르겠네. 이게 나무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가지를 많이 뻗어서 잔 건지. 하여튼 일단은 맛은 괜찮아요. 괜찮고, 요 우리 막내 딸내미가 술 담근다니까 또 요렇게 비워놓고 이제 요 좀 터진 거는 선별해 가지고 이제 술 담그러 한번 해볼게요. 뭐 술 이거 뭐 담아도 큰, 우리 집에는 술을 뭐 조금씩 먹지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가지고 담아 놓으면은 또 뭐 지인들이 방문하면 한 잔씩 하겠죠 뭐. 자, 일단은 요걸로 우리 이제 딸내미 보고 술 담으라 그러죠. 우리 딸내미가 나이는 아직 어린데 술을 뭐 산양삼도 우리가 이제 캐주면은 많이 담고, 하여튼 뭐 저는 술을 잘 안 담는데 우리 딸내미는 술을 잘 담네요. 자, 다래 술을 또 얼마나 잘 담는지 또 한번 볼게요.